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주기도문 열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오늘은 좀 일이 좀 많은 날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엔씨케이피씨라고 우리 미국 장로교 내에 있는 약 삼백육십여 개의 한인교회들 총회가 오늘 온라인으로 이제 하루 종일 오전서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한 그 이쪽 이 서부 지역 쪽에 케이피씨 회장이 돼서 이제 참여를 해야 되는데 뭐 시간 시간 내서 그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 어쨌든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을 마무리하고 아, 이제 다음 또 수요 성경 공부에는 좀 더, 아, 좀 많은 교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성경 공부를 준비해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이제 이 기도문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절은 마태복음에서만 있는데 그 마태복음에서도 가로가 쳐 있거든요. 이제 아마 여러분 보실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이제 성도들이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배우면서 이제 마지막 이 기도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하면은 교인들이 다 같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하는 그 기도에 대한 응답하는 송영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아니다라는 건 아니죠. 어, 이, 이것 또한 그 성도들이 초대교회 때부터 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의 말씀, 이 기도문을 듣고 너무 감동이 되어서 어, 성도로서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염원을 담아서 그 응답하는 고백의 기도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오히려 이 기도문이, 이 마지막 이 기도문이 우리가 가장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기도문이다라고 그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마, 마무리로 그러면 과연 이 기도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송영에 담겨져 있는 예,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 어, 그거 그냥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로 그냥 통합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말씀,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송영에는요, 한마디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즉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 그리고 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결단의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절대적인 하나님한테 절대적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그게 사실 믿음의 가장 중심부에 있는 핵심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장로교는요, 예정론이라는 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정론은 운명론하고는 다릅니다. predestination이라고 영어로 쓰면은 우리는 말로 해석하기를 운명론, 예정론 같이 나오긴 하지만 전혀 다른 겁니다. 에, 우리의 인생이 이미 다 정해진 운명에 있다고 그렇게 에, 이해하는 운명론으로 에, 예정론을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에, 이 예정론, 즉 predestination을 자꾸 운명론 쪽으로 이해하려니까는요, 사람들이 우리 장로교 교리를 막 공격을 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목회하는 데 있어서 어느 성경 공부 과정인데요, 어느 여자 경찰분이셨어요. 근데 손 들고 일어나시더니 이 predestination을 놓고 그분은 이제 다른 교단에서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우리 장로교인이 되었는데 이거를 자기는 도저히 인정 못한다 그러면서 어우, 교회를 떠났었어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그런 어떤 믿는 사람들조차도 이 predestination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잘못 이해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제일 이 예정론에 대해서 공격하는 게 그럽니다. 아니 그러면 구원받을 사람이 이미 다 정해져 있고 지옥 갈 사람이 이미 다 정해져 있는데, 아니 죽어라 예수 열심히 믿다가 이 사, 나는 주, 지옥 갈 운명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얼마나 허무한 거냐. 말이나 되잖아요. 그죠? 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이미 다 정해진 운명이라면 우리가 뭐 열심히 사느냐, 뭐 이런 식으로 믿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는요, 이 예정론이 굉장히 웃기는 그러한 교리가 되는 거죠. 또 시편에도 보면 이런 말 있잖아요. 뭐 태중에 있기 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택정하셨다라는 그런 고백문이 있는데요. 그것을 이제 마치 운명론 쪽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요, 예정론이라는 것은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하게 예정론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운명론은요, 말 그대로 사람 팔자, 팔자가 그러려니 하잖아요. 팔자론으로, 팔자로 얘기를 하면 다 이해가 돼요. 아니, 팔자가 그래, 원래. 내가 뭐 팔자가 역마살이 꼈어. <laughs> 내가 무슨, 야, 내 생에 팔자는 야, 남편 복이 없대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팔자로 하면 운명론은 뭐 전혀 우리 인간의 이야기니까는요, 이해하는데 절대로 어려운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예정론은요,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 속에, 주권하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예정론은요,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믿고 그리고 인정하고 늘 그 마음 속으로 살아갈, 그 마음에 살아갈 때 이게 자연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이루어지니라고 믿는다면은 지나온 모든 날들이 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보살펴 주신 그런 은혜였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최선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내가 원하는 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최선으로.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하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 모든 것이 예정해 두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정론이라는 것은요, 앞으로 되, 되어질 미래를 우리가 이제 그 그렇게 막 운명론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들이 이미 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길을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지나온 시간들을 보면서 아, 모든 게 예정됐구나라는 것을 그렇게 깨닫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는 것이죠. 예정론이라는 게. 그리고 또 예정론을 이해할 때라는 건요, 반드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이게 이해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그러니까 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그 은혜를 다 깨닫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습니까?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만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을 뿐입니다. 믿을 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에요, 그냥 아, 알지 못해서가 아니에요. 아, 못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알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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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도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이미 다 지나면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지만 그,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예? 알아도, 알아도 측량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님이 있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주기도문에서요, 마지막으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어, 저는 이 맨 마지막 기도문이 사실 저는 제일 그 마음에 와닿아요. 그냥 감동이 돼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요, 단순히 그냥 아, 맞습니다, 아, 뭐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그래서 앞에 모든 기도 있잖아요. 기도라는 것이 사실은 첫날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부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다 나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서 그것을 이루어지도록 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주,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기도, 특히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아, 그렇구나, 내가 나의 기도의 제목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막 간절히 기도를 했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기도는요, 내가 원하는 것 다 기도해주고 울고불고 다 기도해주고 하나님 떼쓰고 막 뭐 어떤 뭐 부흥 목사님은 뭐 소나무를 몇 부를 뿌려 뽑아야 된다고 그렇게 하는데, 아 뭐 그거 그 정도의 열심이 있는 기도라면은 하나님께서 왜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하지만 주님께서, 적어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보았을 때는요, 결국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다. 하나님 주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근데 또 이것을요, 또 그렇다고 해서 아유, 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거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할 거 없어. 그것도 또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또, 그건 또 너무 나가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잖아요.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옮겨달라고. 얼마나 기도를 했으면 땀방울이 핏방울 됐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런 기도, 그 정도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모든 것이 다 주님 뜻대로 이루어지옵소서. 그 정도 기도해야죠. 하지도 않고, 기도해보지도 않고, 또 시도해보지도 않고, 아, 이거 하나님께서 하나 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할 필요 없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요즘 이제 그 뭐 어, 지난 주일날 세미나도 마찬가지죠. 저는 사실 아, 가능하면 진짜 할 수만 있거든 목회를 오래 하고 싶어요. 참 우리 교회가 할수록 너무 저한테는 귀한 교회라서 그래요. 근데 이런 식으로만 계속 하는 것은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도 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 그리고 교인들과 함께 꿈꿀 수 있는 그 비전과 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싶어요. 아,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뭐 아닌 거고, 그러나 최선을 다하고 싶죠. 그게 바로 저는 이 지역에 우리 한인 교민들을 위한 교회, 우리 예배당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건 단순히 그냥 우리 소유의 어떤 의미적인 것이 아니라요. 예, 꼭 우리만을 위해서도 아니라 좀 우리도 서로의 공동체를 위해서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제 제 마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요, 기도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 이거 뭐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은 일이라면은 기꺼이 뭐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하지만 기도해야죠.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저는 그렇게 기도할 거예요. 하지만 에, 주 뜻대로 하옵소서 라는 기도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좀 해주세요. 그래서 아, 이 지역에 우리 그런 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고, 꼭 제 때만이 아니라도 그 다음 세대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기도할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렇게 아시죠? 결국 기도란 뭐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어, 뭐 여러 가지로 많이 기도하겠지만 이, 이 같은 사실 하나씩 적어도 그 중요한 몇 가지만 사실만 기억을 하고 기도를 하더라요. 아마 정말 그 기도 가운데 <clears throat> 깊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제가 또 준비되는 대로 또 수요 성경 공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름 동안에는 방학을 하고 그 다음에 구월서부터 다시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시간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고요. 늘 건강하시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